네, 야간 경비를 서는 게임 Night Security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뭐 딱히 진행을 한 건 아니고 딱 시작 부분만 좀 했었어요. 음, 음, 음. 어? 오늘은 10월 20, 어? 뭐야? 23일은? Happy birthday. 여기도 뭐 있다. 사랑스러운 우리 가족. 넌 안 되겠다. 딸은 이따가. 아내는, <laughs> 여보! 여보, 오랜만에 우리, 여보 자? 어, 그렇다면, 어따, <laughs> 아, 일을 해볼까? 10월 20일 경비원 35살. 야간 경비라 그런지 가게들이 다 불이 꺼져 있구만. 어? 당신 누구야? 경비실은 오른쪽에 있어. 작업을 확인하자. 아니, 사람이 있었지. 사람이 있었잖아. 그게 우선 아니야? 방 안쪽에 화재 경보기를 점검하고 문을 잠근다. 화장실에 불을 끈다. 사람이 있으면 집으로 돌아가게 한다. 이 건물의 경비원이었던 오치키 케이고군과 연락이 끊겼어. 아마 그만둔 것 같아. 이제부터 당신에게 맡길 생각이야. 이 회사는 자정 이후에 초과 근무를 금지하는 규칙이 있는 것 같아. 시계와 감시 모니터, 경비 내용을 확인하고 나서 순찰해줘. 화재 경보기를 점검하고. 방이 또 있네? 어? 거기 누구세요? 지금 시간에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. 돌아가세요. 아, 새로운 경비원인가? 벌써 시간이. 나머지는 내일 부하들에게 떠넘길 거야. 그럼 이만. 트로트. 어어? 에타레? 무슨 일이야? 아, 경비원상. 불 끄지 말아주실래요? 제가 끌 테니까요. 어이! 안에 있지?
아. 어? 어이. 어, 뭐야? 왜 이렇게 감자같이 생겼냐? 에? 뭔가요? 아, 당신은 설마? 해응. 가쿠이. 연락처 교환? 새끼야, 나 유부남이야. 연락처를 알려주셔야 돌아갈 수 있어요. 후회하지 않을 거니까. 으흠. 후훗. 연락 무시하지 말아주세요. 자, 바이바이. 미친년을 봤나? 그건 됐고. 어이, 당신 불 끈다? 어, 끌 거야? 빨리 싸고 나오도록. 저 녀석 변기 막아놓고 째끼는 거 아니야? 어? 왜 껐나요? 불 끄지 말라고 했잖아요. 어? 아니, 여긴 층이 다른데? 어? 어이, 난다요. 어? 고쳤다면 오케이입니다. 4층입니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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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이 복사버그다. 난다요. 얼마나 쌓일까 이거? 어? 끝났어. 어? 달에? 어! 씨벌. 깜빡거린다. 교체해야겠어. 어이, 당신 안에 있지? 끈다? 어? 끌 거야? 없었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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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존나 기분, 왜 이렇게, 어? 아니, 물어봤잖아요. 뭐. 어이, 저기요, <laughs> 저기 사람이 있는데요. 같이 가주시면 안 될까요? 매일 내가 열심히 야근한다는 걸 아는 건 당신뿐이에요. 당신을 만나면 내가 집에 돌아갈 수 있게 되니까 조금은 기쁘네요. 그러니 전 돌아갈게요. 내일 봐요. 아니, 어이, 어이, 이거 보고 가, 이거. 이거 보고 가. 어?
저기요! 저기 사람이 있었는데요. 아니, 걷는 거 보니까 씨발 존나 피로에 쩔은 회사원이 많네. 휴, 진땀 쓴 키키? 안 다쳐. 근데 여자 같았는데 왜 남자 화장실에 있지? 2층은 좀 어둡네. 전기실에 확인하러 가자. 아무도 없죠? 어, 레버가 움직이질 않아. 전기가 통하지 않는 것 같아. 원인을 찾아보자. 어, 아니 퓨즈가 여기 있을 것 같은데. 바닥에 굴러다니는 거 없나? 어! 어! <laughs> 어! 다른 층 비품 보관실에 있을 거야. 개새끼야! 건물 구조상 저런 게 있을 리 없단 말이야. 아, 어, 어, 아. 하지만 경비 제 N 원칙. 수상한 게 있으면 반드시 가봐야 한다. 나 길을 잃었을지도? 나 이제 돌아갈 수 없게 돼버렸을지도? 여기서 퓨즈 찾으면은 크앗 하고 이제 자동으로 돌아가진다. 퓨즈를 얻고 이제 뭔가 사건이 발생하고 <laughs> 어, 뭐였어요? 아, 나 몰랐네. 뭐 있는지. 너무 어두워가지고. 어, 그렇지. 저렇게 사람 뭔가 있었던 것부터가 너 잘 왔어. 이벤트 발생했어. 여기 맞아. 그거거든요. 어, 해냈다. 아니야, 있었어. 나도 없는, 어! <laughs> 개! 야! 새끼야! 이런 것이 있었네. 아직 들어오지 않은 것 같으니 내게 레버를 올려줄래? 나? 난 돌아갈 거야. 일 열심히 해. 이런 개새끼. 하지마. 너무 전기가 들어왔다. 아까 전 사람은 돌아갔나? 여기 층에 있는 경비실에서 확인해볼까?
<clears throat> 그년이 갔나? 어? 네 남자친구. 뭐야, 뭐? 맞아, 뭐 멋있으니까 내 남친으로 만들어버렸지. 그런데 전에 그 사람 걔랑 사귀지 않았었나? 예, 모두 다 알고 있지. 그 꼰대 빼고. 그럼 빼앗은 거야? 말투 좀 봐. 예. 뭐 그래도 빼앗은 느낌이네. 정말이야? 꽤 하네. 그래도 말이지, 그애보단 내가 더 매력적이니까 어쩔 수 없잖아? 정말 나쁜 여자네. 여자는 성마인겨. 어! 인기 있으니까. 어? 야, 도망가! 에? 아! 와, 이 새끼 바로 버리네. 에, 난다요, 이만호. 어? 어? 북직. 어? 죽었나봐. 어? 어? <laughs> 어? 나 마주하고 싶지 않은걸? 아니면 또 다른 12시까지 일하는 여성 땡땡씨일라나? 그 순간이 참 감시 카메라에 찍혔다. 이런 곳에서 설마 그녀가. 이 일을 그만두자. 오치키 케이고. 갔나 보네. 마저 해볼까? 아까 그 여자 몇 층에서 죽었었지? 3층이었나? 에? 에? 분명 여기에 문이 있었는데. 돌아갈까? 마! 니 자신 있나? 니 남자고 여자고. 에이! 새끼야, 니가 뭐고? 니가 더럽혔나? 새끼야, 니 그거 한마가. 누구세요? 뭐야? 아, 이 사람 정체가 뭐야? 오, 이상 없음. 아직 계세요? 계시는구나. 예, 무슨 일인지 아, 네. <clears throat> 거기 얌전히 있어야 한다. 스위치가 없어. 안 내리면 오케이. 안 내리면 스위치는 평생 여기 있다. 즐거웠다, 엘리베이터야. 너라도 살아라. 아! <laughs> 개 씨발년아! 어떤 새끼가 왔다가 이렇게 세워놨어? 인형 족같이 만들었네 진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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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 씨발년아. 어? 버튼 개또? <laughs> 아, 좀 그렇네. 아, 버튼들이 다 위에 있나 보네. 야, 씨발. 독하다, 독해. 어? 어떤 새끼가 이렇게 인형들을 다 배치했어. 내가 한 번 속지 두 번 속겠니? 근데 내려가자. 아직 내려갈 수 없어. 이게 좀 수상. 아직 내려갈 수 없어라는 그 대사가 좀 수상해 뭔가. 마치 나중에 올라가서 숨어 있어야 할 것 같은 느낌이랄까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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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야!
아무것도 못한 것은 내 탓이 아니야. 죽은 그 녀석이. 그 녀석 때문에 모두가 사라졌어. 난 잘못 없어. 나쁜 건 전부 그 녀석이야. 아, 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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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대신 꺼준 거야? 참, 6층 청소부 아줌마 또 고생하시겠네. 여기 지나가면 뭐 나온다. 이제 캔에서 뭐 나온다. 이 자판기에서 이제 음료 쏟아진다. 프린터 움직인다. 어? 이제 문 열리면 뭐 있다? 어? 마지막에 캔 나한테 날라온다. 클리셰 차단. 와, 씨발, 이 건물 골 때리네, 이거. 2층의 스위치는 작동하지 않는 모양이다. 비상구로 올라가자. 왜? 아? 아나타! 무슨 일이야? 어이, 정신 차려. 신음소리 당신이었어? 와, 잠들어버렸네. 벌써 이 시간인가? 아까부터 뭐야, 넌? 몇 번이나 와서는 말이지. 일어날 때마다 있잖아. 설마 여기 계속 있는 거야? 뭐 됐어. 우리 상사 못 봤어? 벌써 돌아갔나? 그 꼰대놈 모두가 돌아갈 때까지 가지 말라고 했었으면서. 나도 집에 갈 거야. 어, 엘리베이터 고장났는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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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다 했잖아요, 할 거. 어, 어, 어. 나 돌아갈 거야. 나 비상구 갈 거야. 어, 어. 오케이. 이 이상은 뭐다. 그렇다는 건 내가 가야 한다는 거겠지? 가면은 뭔가 있겠지? 자, 깜짝 놀랍니다. 자, 다들 준비하시고. 하나, 둘, 셋! 덤벼라, 이 새끼야! 어? 쫄? 씹새끼야, 너 이리 와. 이 기세를 몰아. 이 새끼야.
아, 나 좀 강할지도? 어? 여기 왜 거꾸로 됐어? 이상 없음. 아, 이게 이상 없어? 이 새끼는 화재 경보기밖에 안 보이나 눈에? 엘리베이터 정상 작동하나? 어느새 마지막 층. 어? 뭐야? 어? 어, 왜 내려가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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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 10층, 15층, 20층. 오마에노 세다. 너 때문이야? 그런 뜻이었나? 에? 브이로그 안에 땡땡상? 거기 안에 갇혀 있는 거야? 어? 어디가? 어? 어? 예상했어, 근데. 어? 그 TV 위에 그 테두리가 뭔가 살짝 지릿지릿하더라고. 아우, 야, 여긴 몇 층일까? 잠만, 혹시 나 이런 데서도 경비일 마저 해야 하는 거야? 아니지? 그녀의 브이로그를. 어? 케이블이 없어. 어? 피로 더러워진 뚜껑을 얻었다. 이 뚜껑의 열로 어떻게든 제거할 수 있을 것 같아. 자판기 음료 뽑아서 이걸로 이거 생수 못 뽑나 이거? 아, 화장실에 있구나. 씻어보자. 물이 정상적으로 나오네? 뚜껑에 피를 씻어냈다. 두 줄이 그려져 있다. 시계는 임신을 했다. 라고 할 뻔.
90, 60, 30. 그 다음 90이랑 60. 오, 92 시침? 이게 분침. 그렇지. 비디오 테이프를 얻었다. 케이블은 얻지 못했다. 아무것도 안 나와. 케이블이 없어. 어? 어? 아, 고맙다. 어? 아무것도 안 보여. 일단 남자 화장실. 뭐야, 뭐가 있는 거야? 어? 아까 그 여성분? 어, 어. 아이씨, 더 이상 여기 있을 수 없어. 하야쿠 가에로. 어? 어, 아, 꿈이었나? 더 이상 여기 있을 수 없어. 돌아가자. 개새끼야! 씨발 새끼야! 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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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난 간다잉. 뭐야 저거? 어, 내려가. 아! 어째서? 당신은 방에 내가 가뒀을 터인데. 어? 나 죽은 건가? 비디오. 어? 아, 잠깐만, 이거 아니잖아. 엔딩 1? 그래, 이 엔딩 아니잖아. 이거 아니잖아. 되감기. 어? 이땐 내가 출근했을 때인데? 10월 20일. 오치키 케이고 35살.
엔딩 1. 어? 아! 아, 꿈인 줄 알았네. 마지막 책을 남기고 잠들어 버렸잖아. 더 이상 여기 있을 수 없어. 빨리 돌아가자. 오케이. 얍! 아! 어. 뭐야 이게? 뭐야 이게? 비밀번호 저거 씨발! 잠깐만. 1, 0, 2, 3. 저 왜 안 뽑혀, 씨발! 1, 0, 2, 3. 엘베야, 살려줘! 1층, 아무데나, 아무데나, 아무데나 들어가 주세요. 아, Get Ending 2. 에, 또코?
아, 병원이요.
나 어째서?
안심하세요. 아, 지혈제를 썼고 응급수술을 했어요.
아, 누가 왔나? 딸! 여보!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말을 해. 어? 여기가 어디라고 너 같은 애가 찾아와! Night Security. 아, 네. Night Security였고요. 네. 재밌었네요. 엔딩은 이해가 안 되지만. 공포게임 여기까지.